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만고땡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쨍쨍한 햇볕, 주체할 수 없는 땀, 그리고 자꾸만 줄어드는 기력까지. 아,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지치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칠월에는 우리 몸을 시원하고 건강하게 지켜줄 기특한 제철 음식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칠월의 보물 같은 제철 음식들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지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더위 탈출을 위한 맛있는 여정 속으로. 일부. 여름 대표 과일 수박, 옥수수, 복숭아, 자두, 블루베리. 수박. 여름하면 이 친구를 빼놓을 수 없죠? 바로 빨갛고 시원한 수박입니다. 수박은 그냥 맛있는 과일이 아니에요. 단순히 갈증을 해소해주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답니다. 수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더위에 갈증이 심할 때 수박 한 조각이면 목마름이 싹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땀을 많이 흘려 탈수되기 쉬운 여름철에 이만한 천연 이온 음료가 또 있을까요? 수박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라이코펜은 세포 손상을 막고 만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주며 특히 여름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 건강, 근육 이완, 피로 해소, 붓기 제거 등 팔방미인 슈퍼푸드라 할 수 있죠. 껍질을 벗겨 시원하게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일반적이지만 믹서에 갈아 주스나 화채로 만들어 먹으면 여름밤의 정취가 더욱 살아납니다. 수박은 차갑게 보관했다가 먹기 직전에 잘라야 가장 신선하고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옥수수. 다음으로 만나볼 칠월의 스타는 바로 옥수수예요. 찐 옥수수 한 입 베어 물면 톡톡 터지는 알갱이의 식감과 고소함, 여름철 간식으로 옥수수를 빼놓으면 정말 섭섭하죠. 옥수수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여름철 부족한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옥수수에는 식이섬유가 어마어마하게 풍부해서 장 건강, 변비 예방에 최고입니다. 옥수수 수염은 천연 이뇨제로 불릴 만큼 뛰어난 이뇨 작용을 촉진해서 몸속 노폐물 배출과 부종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비타민 비일, 비이, 이, 칼륨, 철분 등 다양한 무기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여름철 영양 불균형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옥수수 씨눈에는 불포화지방산의 일종인 리놀레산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좋아요. 옥수수는 쪄먹거나 구워 먹는 건 기본이고 옥수수 수염은 버리지 말고 깨끗이 씻어 차로 끓여 마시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옥수수 고를 때는 알맹이가 촘촘하고 껍질이 푸른색을 띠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숭아. 세 번째 주인공은 달콤하고 향긋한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수분과 비타민, 특히 비타민C 풍부해서 여름철 강한 햇볕에 지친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가꿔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 생성, 피로회복, 변비 개선, 장 건강, 고혈압 예방까지 팔방미인 과일이죠. 복숭아는 너무 차갑게 보관하면 단맛이 줄어들 수 있으니 냉장고에 넣기 전에 실온에 잠시 두었다가 드시면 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샐러드, 스무디, 빙수 토핑 등으로 활용하면 더욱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두 and 블루베리. 자두는 새콤달콤한 맛에 저칼로리, 천연 변비약이라 불릴 만큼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비타민 A, C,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시력 보호, 면역력 강화, 뼈 건강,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 시력 보호, 심혈관 건강, 항산화 효과가 탁월하죠. 요거트, 샐러드, 청, 스무디 등 간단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부 여름 채소의 힘 오이, 가지, 감자, 부추, 토마토, 호박잎. 오이. 오이는 언제나 옳다는 말이 있죠? 오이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여름철 탈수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고 몸의 열을 식혀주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비타민씨와 칼륨도 풍부해서 피로 해소와 노폐물 배출에도 기여합니다. 오이 냉국, 오이 소박이, 오이 샐러드, 오이 무침 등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요. 오이 마스크팩은 피부 진정 효과도 뛰어나니 먹고 바르고 오이의 모든 것을 즐겨보세요. 가지. 쫄깃한 식감과 깊은 맛을 자랑하는 가지. 칼륨, 안토시아닌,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압 관리, 노화 예방, 장 건강에 딱입니다. 가지볶음, 가지밥, 가지튀김, 가지구이, 가지찜 등 다양하게 요리해보세요. 특히 올리브 오일에 구워 파마산 치즈 뿌리면 정말 근사한 가지구이가 완성됩니다.
감자. 감자는 칠월이 수확철입니다. 봄에 심은 감자를 캐서 삶아 먹고 감자 샐러드, 감자전, 감자조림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 나트륨 배출에 좋고 저칼로리라 다이어트에도 좋답니다. 부추. 부추는 한번 심어두면 매년 수확할 수 있는 효자 채소예요. 비타민 A, C, 칼슘, 철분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에 좋아요. 부추전, 부추무침, 부추김치, 계란 부추볶음 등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토마토. 슈퍼푸드 대명사 토마토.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는 라이코펜, 비타민C, 칼륨이 풍부해 항산화, 노화 방지, 전립선 유방암 예방 효과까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니 샐러드, 파스타, 스튜, 스무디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호박잎. 여름철 별미로 손꼽히는 호박잎은 비타민 A, C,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여름철 부족하기 쉬운 영양을 보충해 주는 데 좋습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호박잎은 찌거나 삶아서 쌈으로 즐겨 먹습니다. 살짝 데쳐 강된장과 함께 쌈으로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여름철 별미입니다. 삼 부 바다의 선물 갈치, 민어, 전복, 오징어, 멍게. 갈치. 은빛 비늘이 아름다운 갈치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 성인병 예방, 뇌 건강, 뼈 건강에 모두 좋아요. 갈치조림, 갈치구이, 갈치회, 갈치국 등 입맛 없을 때 한번 드셔보세요. 민어. 여름 보양식으로 유명한 민어는 단백질, 오메가 삼, 칼슘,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원기회복, 뼈 건강에 최고입니다. 민어탕, 민어찜, 민어전 등 여름철 원기회복에 딱이에요. 전복. 전복은 칼슘, 철분, 타우린, 콜라겐이 풍부해서 피로회복, 뼈 건강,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전복죽, 전복구이, 전복장, 전복찜, 전복회 등 조리법이 무궁무진합니다. 오징어와 한치. 오징어와 한치는 타우린, 아연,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해서 피로회복, 신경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오징어 볶음, 오징어회, 한치숙회, 오징어 순대. 여름 입맛 살리기에 딱입니다. 멍게. 멍게는 비타민씨, 요오드, 타우린이 풍부해서 항산화, 갑상선 건강, 간 기능 개선에 좋아요. 멍게 비빔밥, 멍게 무침, 멍게회로 간단하게 드셔보세요. 사 부. 칠월 제철 음식 이렇게 드시면 더 맛있어요. 여름엔 조리도 간단하게 영양은 듬뿍 챙기는 게 비법이죠. 수박 화채, 수박, 참외, 블루베리 등 과일을 한 입 크기로 썰어 넣고 얼음과 사이다 또는 탄산수 살짝 넣어 시원하게 즐기세요. 토마토 스무디. 토마토, 얼음, 꿀 또는 올리고당 넣고 믹서에 갈아주면 여름철 건강 음료 완성. 옥수수 버터구이. 삶은 옥수수에 버터를 발라 오븐이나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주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감자 샐러드. 삶은 감자, 오이, 당근, 달걀, 마요네즈 넣고 버무리면 남녀노소 좋아하는 감자 샐러드 완성. 부추전은 부추, 밀가루, 계란, 양파, 당근, 새우나 오징어를 넣고 부쳐주면 바삭하고 고소한 부추전이 됩니다. 갈치조림은 갈치 토막, 무, 양파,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마늘, 생강, 물을 넣고 푹 끓이면 감칠맛 나는 갈치조림이 완성됩니다. 전복죽은 전복, 쌀, 참기름, 마늘, 소금 넣고 천천히 끓여주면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전복죽이 완성됩니다. 오이냉국은 오이, 식초, 설탕, 소금, 얼음, 물, 깨를 넣고 시원하게 말아주면 더위도 싹 날아가요. 호박잎쌈은 호박잎을 살짝 데쳐 강된장과 함께 쌈으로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여름철 별미입니다. 오 부. 건강한 여름을 위한 작은 팁. 여름철엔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도 잘 안 되기 쉬워요. 이럴 때일수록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신선하고 담백한 제철 식재료를 골라 가볍고 소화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셔보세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로 면역력도 챙기고 물도 자주 마셔서 탈수 예방도 잊지 마시고요. 칠월엔 초복과 중복이 있으니 삼계탕 같은 보양식으로 땀 쭉 빼고 원기 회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부. 칠월에 심거나 키우기 좋은 작물 직접 도전해보세요. 칠월에도 심거나 수확할 수 있는 작물이 정말 많아요. 당근은 칠월 중순 팔월 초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수확할 수 있고, 옥수수는 칠월 중순까지 씨앗을 심으면 가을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감자, 오이, 부추, 가지, 토마토 등은 화분이나 작은 텃밭에서도 키우기 쉬운 작물이에요. 모종이나 씨앗을 심고 햇볕과 물만 잘 챙기면 여름 내내 싱싱한 채소를 직접 수확해 먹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이렇게 칠월에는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맛있는 제철 음식들이 정말 많답니다. 무더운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제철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에요. 더운 날씨에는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쉬우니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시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과 미네랄을 꼭 보충하세요. 그리고 물도 자주 마셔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칠월 제철 음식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제철 음식으로 맛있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댓글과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